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쉐보레 크루즈 차량입니다. 이 크루즈 차량은 2012년형이고요. 약 75,000km 정도 주행한 무사고에 단순 교환 이력만 있는 아주 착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실게요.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네, 그럼 차량 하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플러 쪽 보실 텐데요. 이 차량 보시면 이 아래쪽에 열에 의한 변색만 살짝 보이고 있고요. 그 이외에는 흙먼지가 묻어있는 오염 부분으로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머플러 부분 양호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자, 이어서 현가장치 쪽 보겠습니다. 보시면 현가장치 쪽도 부식이나 이런 부분 없이 약간의 흙먼지만 보이고 있고요. 이 정도면은 연식 대비해서 아주 양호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해서 반대쪽까지 한번 보실게요. 반대편도 보시면 흙먼지만 살짝 보이고 있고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현재 4.2mm를 보이고 있는데요. 약 50% 정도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실패널 부분 이쪽에 현재 이렇게 undercoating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양호한 편입니다. 자, 그럼 앞쪽에 엔진 쪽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는 미세누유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네, 미션 쪽도 이 정도면은 연식 대비해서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앞바퀴 쪽 보겠습니다. 앞바퀴 쪽 등속 조인트 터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그리고 주변부 볼 조인트 유격 이탈 없이 잘 위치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볼까요? 네, 반대편도 등속 조인트 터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 부분들 제자리에 잘 체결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4.42mm로 약 55% 정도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네, 보시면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반대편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크루즈 차량 하부 점검해 보셨는데요. 타이어 트레드도 50% 이상 남아 있었고요. 그리고 아래쪽 머플러 부분 전체적으로 양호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엔진 쪽, 미션 쪽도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네, 그럼 엔진룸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룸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고 가실게요. 바로 이어서 엔진오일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측정 도구를 넣어서 엔진오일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100% 신품급 기준으로 이 크루즈 차량 몇 퍼센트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0.2%로 약 2200km 정도 주행하신 후에 교체를 하셔도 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오일도 바로 보이실 수 있을 정도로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바로 옆쪽에 보시면 냉각수 부분도 적정량 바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 크루즈 차량 당장 인수하셔서 주행하시는데 소모품 비용 당장은 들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의 엔진룸 체크하셨습니다. 네, 그럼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75,000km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지금 타이어 경고등이 뜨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실차주분께 연락을 드려서 출고 전에 전혀 문제없이 출고될 수 있도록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볼게요. 네, 보시면 엔진 쪽에 고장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셨고요. 바로 이어서 현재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실시간으로 엔진 상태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쭉 지금 일자로 잡음 없이 이어지는 그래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미션 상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미션 쪽에도 고장코드 감지 안됨으로 전반적으로 스캐너상 문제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바로 이어서 이 크루즈 차량 옵션 한번 짚어보실 텐데요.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블랙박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반응 속도 아주 빠르게 잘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쭉 내려오시면 지금 제가 앉아있는 운전석 그리고 옆좌석, 조수석 쪽 모두 이렇게 온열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 옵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해서 실내 컨디션이 아주 양호합니다. 특히 이 스티어링 휠 부분, 만지는 부분에 약간의 이 정도라면 연식 대비해서 사용감 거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현재 시트 부분도 쿠션감 아주 폭신폭신하게 잘 살아있고 대시보드도 그리고 center fascia 부분도 갈키거나 긁힘 거의 없이 아주 A급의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네, 내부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닛 쪽 보시면은 이 정도면 연식 대비해서 swirl mark나 stone chip 거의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부분 부분 약간의 흔적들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라이트 부분 같은 경우도 현재 백화 현상 거의 없는 수준으로 아주 깨끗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가보셔서 네, 휠 컨디션 이 정도면 저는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아주 양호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사이드 부분에도 긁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쭉 이동을 해서 보실 텐데요. 지금 조수석 쪽 문 쪽에는 이렇게 리터치한 흔적이 살짝살짝 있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 아무래도 이제 손이 닿는 부분이라서 약간의 사용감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좌석은 역시 손잡이 부분 약간의 사용감 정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후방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ail lamp 부분 보시면 백화현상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아래쪽 범퍼 깨지거나 금간 부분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쭉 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반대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반대쪽 휠 컨디션도 앞에 말씀드렸던 휠처럼 상태 아주 양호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뒷좌석 문 쪽이랑 앞좌석 쪽 보시면은 약간의 연식에 의한 이런 뭐랄까 사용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들 리터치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 쪽 이 부분에 약간의 긁힘만 존재를 하고 있고요. 기타 전체적으로 이 부분을 제외한다면 아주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쉐보레 크루즈 차량 알아보셨는데요. 이 차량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짧은 편입니다. 거기다가 차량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로 아주 인기가 많은 차종인데요. 거기다 가격까지 또 가성비 좋게 나왔습니다. 이 차량 보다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